마사.
Hello, my friend. My name is Suchan Jang and I'm from Kentucky Murray University. Yeah, nice to meet you all. Oh, <laughs> 좋대 뭐.
오. Accident.
Yo, um, 저희 이제 road trip 시작할 거고 지금 계기판 육만 오천이백칠십오 마일입니다.
Yo. Yo. 보여?
Yo, 저기 보이시나요?
Yo.
Unleaded 이 점 칠칠.
Seven seven.
Yo.
Yo.
지금 뉴욕에서 이 점 칠칠? 그냥 돈 안 받겠다는 뜻이죠.
어림도 없지.
여기서 여기서 꽉 채우고 갑니다. 꽉 채우고.
Did you want a receipt when it's all done?
아, uh, yes, please. 어, 넣어주는 서비스인데 이 점 칠칠?
오.
돈을 쓸어 담겠다는 건가?
Shout out, shout out to Signals.
제 와우, 지리네.
팁 줘야 되는데.
아니, 이거까지?
이 팁 줘야 되는 거 아니야? 팁 드려야 되나?
모르겠는데. 아주 당황스러운 서비스인데. 아니, 좋긴 하다만 아주 당황스러운 서비스.
좋긴 하다.
아니, 우리 미국 주유소에서 안 내린 적 있, 있었나?
처음이. 처음이.
다 셀프였는데.
창문도 닦아줬어.
와, 기름값도 싼데.
감동이다. 뭘,
뭘 원하는 게 아니었네. 그냥 그냥 local local 주유소 감성인가 보네.
무슨 장사를 이렇게 하지?
그러니까. Yo, 지금 저희는 대략 한 시간 정도 달리고 배고파서 세븐일레븐에 왔습니다.
Yo.
점심은 쓰리 치즈버거, 저녁은 쓰리 라멘.
쓰리.
Yo, 하나로는 배가 안 차기 때문에 여기서 요즘 코로나 때문에 안에서 못 먹어서 밖에 지금 그냥 <laughs> 앉아서 먹고 있습니다.
Yo. Rest area.
고수가 들어갔나?
아! 소중한 우리의 한 끼.
몇 시간 달렸지? 밥 먹고 한 시간? 달리다가 샤워하러 도착했는데 샤워장이 꽤 좋아요. You know? 친구 먼저 씻고 씻으러 들어갈 것 같은데 샤워 안 한 지 삼 일 됐거든요. <laughs> 캠퍼들을 위해서 개방해 놓는 곳이에요. 그래서 잠시 여기서 씻고 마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 요, 드디어 삼 일 만에 샤워를 합니다. 하, 설레는 순간. 여기는 state park에 있는 campground 안에 샤워장이고요. 아, 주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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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샤워장이 있습니다. 거울이 없다니 살짝 아쉽지만 아, 원래 거울 보면서 씻어야 되는데 그래도 욕 거울이 없어서 아쉽게 면도는 못하겠네요. 그럼 한번 벅벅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설레는 순간. 요! 시원하게 씻었습니다. 삼 일 만에 따뜻한 물도 잘 나오고 면도는 못했어요. 거울이 없어서 베일까봐. 이제 다시 힘차게 출발해보죠. 요! 뉴욕에서 산 목걸이. 뉴욕에서 맨날 비와서 우산이랑 뉴욕 같이 샀어. 이제 다시 힘차게 가봅시다. 와, national, 아니 state park를 씻고 나오니까 하늘이 진짜 예뻐. 후, 진짜 그림 같다.
그림 같네.
와, 제네바 State Park입니다. 와, 미쳤다.
진짜.
야, 이런 노을 플로리다보다 더 멋진데?
원래 그건
저 밑으로 가볼까? 와, 후, 야, 천국이가 여기. 벌레가 많긴 하지만 진짜 좋다. 후, 모기야? 저희는 지금 클리블랜드 <laughs> 어, 어, 씨불.
지금 촬영 중이야?
클리블랜드 가까이 있는 rest area에 멈췄고요.
멘토라고 합니다. 멘토.
오다가 사슴 두 마리 봤고요. 멘토?
멘토.
십오 도요? 따뜻하네. 이제 장을 한번 자보겠습니다. 요! 잘 준비 끝! 양치하고 와야겠다. 요! 잘 준비 다 끝마쳤습니다. 여기 지금 유월 일일 열 시 삼십삼 분 rest area에서 이렇게 차 대놓고 차박하기로 했습니다. 사람이 별로 없는데 트럭들은 엄청 많이 자고 있어요. 그럼 bye.
어, 저는 지금 rest area에 도착했고 오늘 하루 종일 운전만 했어요. 열 시 이십삼 분. 자고 내일도 내일 안에 도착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하, 열 시 이십삼 분인데 왜 피곤하냐면 시차가 한 시간이 나서 원래 열한 시 이십사 분입니다. 그럼 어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clears throat> 저희는 이제 샤워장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거의 다 와가는데 공짜 샤워장이 있다 해가지고 왔는데 어디 한번 시원하게 씻어볼까? 짜란! 야, 아주 아주 좋다고 볼 수 있죠. 거울까지 있다니. 오늘 여기서 씻고 마저 출발해 보겠습니다. 우리 몇 박 며칠 달렸지 지금?
삼 일?
이 박 삼 일? 와, 이 박 삼 일 달렸는데 아직 도착을 못했어요. 이 박 삼 일 달렸는데 나이아가라 폭포에서 여기까지. 저희는 이제 한 두 시간? 한 시간? 더 달려서 잘 거고요. 어디서 잘진 잘 모르겠어요. 그냥 대충 나오는 rest area나 차 댈 만한 곳에서 자려고 하고 이제 해가 집니다. 매일 이런 풍경 보니까 너무 좋아요. 쭈. 저희의 짐들 빨리 씻고 싶네요. 하... 아니 여덟 시, 여덟 시 사십 분인데 지금 해가 안 진다는 게 신기하죠. 그럼 이만. 하... 여기 노을은 항상 예뻐요. 쭈! 하늘이 너무 예쁘다. 아, 안 나오네. 고프로가 더 안 나온다. 아이폰보다.
오늘도 rest area에서 <laughs> 잠을 잡니다. 아주 아늑한 love house.
우리 우리 집 소개해야지.
<laughs> 저희 집 몇 평이지 이거?
처음 아니야? 우리
영 점 칠 평 정도 되고요.
칠 평수 영 점 오 평 정도?
<laughs> 아, 우리 티마, 티마 고생한다.
아늑하잖아.
오늘은 일기를 써볼 겁니다. 왜냐하면 저기 책상이 있기 때문이죠. <laughs> 하루를 <laughs> 하루를 끝내면서 일기를 쓰는 습관을 들이기로 했는데, 유럽 여행 다닐 때 제가 못 지킨 게 꾸준히 일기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일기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희는 이제 거의 도착해 갑니다. 오늘은 금요일, 일주일 동안 달려, 달려서
진짜 거의 일주일이네.
일주일 동안 차에만 있었는데,
진짜 일주일.
아, 여기 너무 뜨거워가지고
응, 다
톳이랑 모자를 샀습니다. 이 제일 싼 bucket hat이랑 제일 싼 토시 샀는데, 아, 어떨라나. 이 뜨거운 태양으로부터 날 보호해줘야 되는데.
이십일 달. 과연
요, 요, 후.
보호해줄,
괜찮은 것 같네.
우리를 보호해줄 것인가?
선크림 바르고. 네, 저희는 이제 거의 다 도착해 갑니다. 지금 여기 온도는 삼십육 도?
삼십칠 도.
삼십칠 도. 사십 분 남았는데요. 차가 너무 더러워가지고 한번 닦아, 닦고 가려고요.
물 담을까?
물 담을 데가 있나? 그냥 이거 빨아서 닦으면 될 것 같은데. 엄청 더워요. 너무 뜨거워요. 그리고 차도 <laughs> 아, 이것 좀 닦고 가겠습니다.
약혐!
요, 이제 겨우 다 끝냈는데 냄새가 너무 심했어요. 아주 깔끔해진 우리 티마 형. 아주 깔끔해진, 아주 깔끔해진 벌레 한 마리. <laughs> 아, 너무 덥다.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후.